자 안녕하십니까 트레이더초입니다자 네, 반갑습니다. 자 오늘 소개시켜드릴 종목은 바로 이 대덕전자인데요. 자이 대덕전자 같은 경우 지금 사골 연속 주가가 계속해서 상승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지금 오늘 3만 1,450원 터치하는 모습을 보여줬는데요. 자 저는 이 종목 같은 경우 역사적 신고가도 충분히 뚫을 만한 그런 종목이다라고 좀 주목을 하고 있습니다. 자왜 그러냐면요. 지금 워낙에 지금 호재들이 좀 너무 많아요. 자 일단은 반도체 섹터로 인해 가지고 반도체 섹터에서 영향을 좀받 면서 지금 이 PC방이 아, 죄송합니다. 이 p c b 업황 또한 굉장히 좀 좋게 턴어라운드를 하는 모습들을 실제로 보여주고 있고요. 자, 지금 이 턴어라운드를 한 거에 이어서 플러스가 더 있습니다. 자, 뭐냐? 역대급 호황이 왔다라는 그런 평들이 굉장히 많아요. 자, 왜 그러냐면요. 자, 지금 현재 AI 데이터 센터로 인해서 지금 AI 칩의 칩의 수요가 실제로 증가를 하고 있죠. 자, 왜 이걸 어떻게 할수 있냐? 뭐 모두 다 아실 거예요. 지금 이 반도체 재고량이라는 게또 따로 있습니다. 지금 근데 이게 평균적으로 일정 수준이 있어 근데 지금 올해 같은 경우는요 그 수준을 이하로 떨궜다 그만큼 수요가 굉장히 많이 늘어나고 있다 라고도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자 앞으로 지금 그 수요는 더 증가를 나올 것이다 자 그렇게 되면서 연계가 되는 겁니다 자 지금 이 AI 칩을 탑재를 하려면요 어지간한 그냥 일반 PCB로는 안 돼요 자그 뜻은 고성능 고성능 이제 PCB에 PCB가 필요한데 그 관련돼서도 수요가 굉장히 많이 증가를 할 것이다 자 근데 이 대덕전자 주유 고객사 어디다? 삼성전자 그리고 또 s TSMC가 있죠. 그리고 s k 하이스도 있는데요. s k 하이스 같은 경우는 좀 물량이 좀 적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삼성전자 TSMC를 좀 보시면 좋겠는데, 자이 삼성전자 관련돼서 이번에 대박 소식이 또 터졌습니다. 물론 s k 하이스도 터졌어요. 그리고 이 t s m c 실적이 나왔는데 굉장히 잘 나왔기 때문에 그거에 따른 수의 기대감이 굉장히 커지고 있다라고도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대덕전자 같은 경우는 현재 주가 상승이 계속해서 나온다고 해서 여기서 저, 저는 절대 고점이라고 보지도 않아요. 자 워낙에 바닥 있다가 치고 올리는 이제 회복을 하고 있는 단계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 자 최소 고점이라고 불는 라인은요 저는 35,000원 라인입니다 자이 35,000원 이상이면 고점이라고 볼수 있겠는데 현재 라인 같은 경우는 아 괜찮다 아직까지 들어갈 만한 분할 매수 관점으로 접근할 만한 그런 타이밍이다 라고 저는 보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 좀잘 체크하시면 좋겠고요 자 일단 기축라고 불리는 기간들의 순매수세가 계속해서 지속이 되고 있다 라고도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우선 거두재매하고 블루먼 먼저 말씀드린다고 하면은 지금 이 대덕군자 관련돼서 굉장히 중요한 정보가 제 손에 들어왔습니다. 저 모두에게 좀 도움이 될 만한 그런 정보고요. 이 영상 끝까지 봐주시는 분들에게 제가 전부 다 공유를 해드릴 건데, 자, 일단 최근 들어서 이 대덕전자 관련돼서 굉장히 중요한 정보가 제 손에 들어, 와서 굉장히 많은 문의 문자들이 들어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아무래도 최근에 연락을 주시는 분들 중에 제 정보를 좀 받아보셨거나 또는 제 영상을 보시고 나서 스위치를 제대로 맛보시고 계시는 분들이 워낙에 많이 늘어나다 보니까 지금 연락을 많이 주시고 계시는데, 자, 사실 이 주식 정보라는 게 별거 없습니다. 모두들 아시다시피 이 세력들의 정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는데요. 겠이 세력 정보 같은 경우는 개인 투자자분들은 좀 임동 고급 정보 중 하나죠. 자 현재 이 대덕전자 같은 경우는요 정말 다양한 이슈와 주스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이슈들과 차트보다는 사실상 이 세력들의 움직임이 굉장히 중요하다. 이 세력들이 언제 얼마큼 주가를 끌어올리고 또 언제 얼마큼 주가를 끌어내리냐에 따라서 우리들의 이 수익률이 크게 좌지우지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요. 자 그러다 보니까 이제 주식하시는 분들 중에서 이 세력들 때문에 상당히 힘들하시고 어 답답해하시는 분들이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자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여의도 증권과 인맥들과 그리고 아는 경제부 기자님까지 싹다 충동을 해서 자 이러한 자료를 진짜 어렵게 좀 돈을 주고 좀 들어갖고 왔는데요. 자 제가 이 이 해당 자료를 좀 속시원하게 영상에서 보분을 해드리고 싶지만 엠바고가 걸려 있는 굉장히 중요한 정보가 보니까 좀 굉장히 좀 조심스러운 상황인 건 맞습니다. 자 제가 그래도 이번만큼 여러분들 큰 수익 제대로 맛보셨으면 하는 마음에 제가 이 해당 자료를 좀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려고 하고 있는데요. 자위 핸드폰 번호 하나 나가고 있죠. 010 2779 하나 플로 대덕전이라고 딱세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요 해당 자료 절대 금전 요구 일자 하나 없이 100% 무료로 여러분들에게 공유를 해드리려고 하고 있으니까요 이 자료 필요하신 분들은 위 핸드폰 번호로 대덕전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위에 번호로 이렇게 문자를 보내놓 주시면은 조금 빠르고 그리고 신속하게 정보를 드리겠지만 진짜 정보가 필요하고 도움이 필요하더라도 이렇게 문자가 좀 보내시기 좀 꺼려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잖아요 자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구글폼을 하나 만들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주식 전문가 초이의 무료 무료입니다 무료. 무료 주식 상담 자 여기 보시면은 주식 타이밍이 곧 수익입니다. 고민만 하지 말고 프로 무료 정보 받고 대박 나세요. 라고 이렇게 적혀져 있네요. 자 여기 보시면은 진짜 간단합니다. 진짜 그냥 딱보여 보시고 나서 필요하신 정보 뭐 필요하신지 뭐 실시간 주식 종목이 추천이 필요하다 하시면은 첫 번째 그리고 급등 종목 좀 봐달라 하시는 분들은 두 번째 그리고 실시간 보유하고 계시는 종목을 좀 진단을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세 번째 그리고 맨 마지막이죠 자 실시간 100% 무료 소통방 참여가 필요하신 분들은 자 여기 보시면은 네 번째 이렇게 딱 클릭을 해주시면 되는데 자 그러면은 이네 번째 무료 정보 소통방이 진짜 있는지 없는지 궁금하신 분들 굉장히 많잖아요. 자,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제가 운영하고 있는 이 텔레그램 방입니다. 자, 지금 이거 계속해서 실시간으로 주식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시는 그런 정보들, 그리고 좀 제가 보면서 상담받는 그런 종목들 말고도 좀 추천드리고 싶은 종목들, 그리고 매수 타이밍, 그리고 손절 타이밍, 그리고 이제 뭐 모멘텀 그런 것들 싹다 정보 올려드리고 있거든요. 자, 이러한 정보방 들어오고 싶으신 분들은 자, 이네 번째 클릭을 해주시면 되겠고, 자, 여기 보시면은 이제 두 번째 종목입니다. 원하시는 히든 종목 남겨주시면 집중 공략해드리겠습니다. 라오 이렇게 적혀있죠. 뭐 삼성전자가 필요하시면 삼성전자 이렇게 써주신 다음에 다음 거 선택을 해주시면 돼요. 자 여기 보시고 그리고 이세 번째 질문 주식투자 경력 저는 이 정도입니다. 필수 아니에요. 선택입니다. 저는 일단 기본 5년 이상 하고 있기 때문에 근데 여기 5년이 없네요. 자 일단 3년 이상 딱 클릭을 해놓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놓고 그리고 이제 연령대가 어느 정도 되냐? 저는 30대 후반이니까 이제 30대 딱 클릭. 자 그리고 이제 주식 투자 관련 방문 상담 신청도 가능합니다 진짜 내가 문자로 그리고 전화로 상담 받는 것보다 내가 1대1로 보고 그 다음에 한번 트레이더님과 상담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 클릭하시면 볼수 있다라는 점자 그리고 이제 연락 딱 이렇게 끝나면 좋겠지만 자 연락을 제가 뭐 스케줄이 있을 거 아니에요 스케줄마다 아니면 또 종목 어떤 종목도 진짜 확킨다 지금 빨리 들어가셔야 된다 따로 연락을 드려야 되니 연락 받으실 번호 남겨주시면 은 답변 드린다 지금 위에 핸드폰 번호 있죠 제 번호거든요 자010 하고 2757에 그리고 9 1 8 하나 딱 적어놓고 나서 제출 클릭 한번 딱 해주면은 끝이다 대기시 이 해당 구글 폼 링크는 더보기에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도움이 필요하신데 위에 핸드폰 번호로 연락 주기 좀 꺼려지신 분들은 이 구글 폼 이용하셔가지고 도 받으실 수있으니까요이 도움 필요하신 분들은 이 구글 폼으로 바로 딱딱딱 해당사항 체크하시고 나서 제출 한 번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여의도 증권가에서 받은 VIP 리포트 자료뿐만 아니라 트레이더 초이가 종목 추천도 해드리면서 매수 근거와 대응 전략 자세히 알려드리고 있는데, 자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이제 수익 실현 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도움 필요하신 분들은 화면의 번호 010 2757에 9181로 목이라고 문자 보내시면 언제든지 도와드리고 있고요. 또 이렇게 주식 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을 드리고자 트레이드 초이가 이렇게 다양한 자료들도 같이 준비를 했습니다. 자, 최근 많은 분들이 요청을 해주셨던 자료들 위주로 준비를 해드렸고 간단히 내용을 말씀을 드린다면 급등 상한가 예상 종목, 핵심 매매 기법, 유망 테마, 종목별 차트 분석 등 다양한 자료도 로 무료로 드리고 있고요. 또 여기서 제가 준비한 자료 외에도 더 필요하신 자료들 있으시면 말씀만 해주신다면 이제 준비를 하면서 이제 드리고 있거든요. 자 이러한. 자료 필요하신 분들은 화면에 번호 0 1 0 2 7 5 7 9 1 8 1로 자료라고 문자 보내시면 되겠습니다 자 앞서 말씀드렸던 이제 이 VIP 자료 그리고 종목 추천 그리고 제가 개인적으로 준비해드린 이런 자료들 모두 다100%무료니까요 이러한 것들 받으시면서 수익 최대한 실현하셨으면 너무나도 좋겠고요 자 구독과 한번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